정면을 향하여 경계
필승!
바로!
네, 저는 이제 1차 공부를 2강 약강, 2강 1약 전략으로 짰거든요. 국어랑 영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수학을 제가 못해갖고 수학 점수를 매우 낮게 받습니다. 그래서 세 과목 다 잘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보다는 두 과목만 잘하고 또 한 과목은 조금 그냥 기본적인 문제만 풀 수 있는 정도로만 풀어도 충분히 1차 합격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전 2차 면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1차 점수가 정말 거의 작년 해군사관학교 기준 풍성하다기보다는 자신감이랑 목소리를 되게 잘 냈습니다. 그리고 아이 컨택을 엄청 잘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목소리 좋다고 또 그리고 자세가 좋다고 칭찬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용보다는. 그리고 면접이랑 체력은 반드시 학원을 다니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체력은 제가 진짜 매우 안 좋아하는데 정말 거의 달리기는 거의 꽈락 수준으로 정말 안 좋았는데 체력 학원 다니니까 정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좀 1차를 준비하면서도 체력은 진짜 열심히는 안 해도 되지만 좀 꾸준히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기 전에 푸시업이든 아니면 그냥 대충 달리기라든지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1차랑 운동은 꼭 같이 하셔야 됩니다. 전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 혹시 공군사관학교 누구 누구 계신가요? 아, 조금 적으시구나.
학부모님들. 예.
<laughs> 아, 좀 아쉽네요. 아무튼 저는 1차 공부할 때 국어, 영어를 조금 못하고 수학을 잘했거든요. 아까 이 친구 말했던 것처럼 그 세 개 다 굳이 잘할 필요가 없고 어차피 합해서 점수로 올라가는 거니까 그렇게 잘하는 거 위주로 좀 더 하고 못하는 거는 조금 살짝 적당히 풀 수 있을 만큼만 하고 점수를 합해서 가자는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생기부랑 내신 같은 경우에는 그 공사하는 특히 약간 면접에서 생기부를 좀 많이 봐서 생기부 활동을 조금 많이 채워 놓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꼭 군사 관련된 걸로 채워 놓으셔야 돼요. 제가 그 1, 2학년 때가 군사가 아니었는데 면접관이 직접적으로 1, 2학년 때는 군사가 아니라 3학년 때만 군사네요. 그러면은 3학년 때 그냥 급하게 준비한 거예요. 이렇게 압박이 들어왔어가지고 군사 쪽으로 채워 놓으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체력 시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친구 말대로 학원 다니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 혼자 하는 데는 아무래도 무리가 있고 학원에서 체계적으로 잡아주면은 이제 따라가기만 하면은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체력 다니면서 1차 하면서 그냥 체력 간간히 하다가 이제 한두 달 남았을 때 2차 시험 한두 달 남았을 때 체력 시험 끊는 걸 권장드리고 면접은 솔직히 막 엄청 내용에 대해서 빠삭하게 알아야 되고 내가 말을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자신감이랑 외적 태도 이게 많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네, 이상입니다.
예, 저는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지? 일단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저도 1차 관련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 건데 저는 이제 수학을 못합니다. 그리고 영어 국어를 그나마 잘하는 편인데요. 일단 조금 이거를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수학을 40점대를 맞고 나머지 두 과목을 거의 만점에 가깝게 받아가지고 그렇게 붙었는데 이제 찾아보시면은 이제 각 학교마다 어떤 과목을 비중을 많이 둬서 선정한다, 비중을 많이 본다 이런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붙은 육군사관학교 같은 경우는 국어였나 영어였나? 네, 맞습니다. <laughs> 국어를 조금 더 우위로 보는 경향이 있어, 더 비중을 크게 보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저는 국어 점수를 더 높게 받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더 가점을 받아서 이제 1차를 통과를 했지 않나 싶고, 저는 이제 체력 학원은 3월 달부터 다녔습니다. 올해 3월부터. 그러니까 1차를 내가 확실히 분명히 합격을 하겠다라는 그거를 확신을 가진 채로 아예 저는 다녔거든요. 그래서 저는 3월 달에 체력을 다니기 시작할 때 그때 체력 상태가 별로 안 좋은 상태였어가지고 처음에는 한 주 3회 정도 다니다가 1차를 내가 붙고 나서 아 이제 1차 붙었으니까 정말 체력에 올인해도 되겠다 이렇게 확신을 가진 후부터는 그냥 주 6일 다녔습니다. 네. <laughs> 이거를 제가 체력 변화를 적어놓은 게 있어가지고 하나 읽어드릴게요. 사실 좀 자랑하고 싶었어요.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제자리 멀리뛰기 140cm, 왕복 달리기 22회, 싯업은 30개, 예, 1분에 30개고, 10m 달리기는 12초 내 정도를 했었는데요. 이제 이거를 9월 말에 실기를 칠 때 제자리 멀리뛰기는 2m 10cm, 왕복 달리기는 44회, 싯업은 55개, 그리고 10m 달리기는 10초대로 줄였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막 정말 열심히 하기도 했지만 제가 정말 막 특출나게 우수하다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학원에서 보통 커리큘럼을 짜주고 그거를 꾸준히 하다 보면은 늡니다. 예, 늘기 싫어 늘려줘요. 예, 그 정도 있고, 면접은 이제 앞에서도 말했던 거지만은 약간 제시문 면접 같은 경우는 내가 여기서 나의 우수성을, 나의 지식의 우수성을 보여줘야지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일단 일관성 그리고 자신감을 챙기는 게 중요하고요. 이렇게 말문이 막혀도 좀 유연하게 풀어나갈 수 있는 <laughs> 능력이 필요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잘못된 정보를 말해가지고 면접관님께서 그거는 그게 아니고 이렇습니다 라고 이렇게 지적을 해주시면은 어? 하고 굳기보다는 아, 그건 제가 몰랐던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또 이제 이거 말씀드려도 되나요? 저희 예, 이제 가면은 최대한 자기 할 수 있는 만큼 소리를 질러보라 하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걸어봐라, 앉았다 일어났다 해봐라 이런 그 자세나 그런 거를 예, 자세 그런 걸 요구하는 이제 분과가 따로 있는데 저는 사실 거기서 점수가 꽤 많이 들어가지 않나 싶습니다.
다 하세요.
예. 정말 저는 이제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소리 질러봐라 했을 때 면접관님들이 어이구 하고 놀라실 정도로 예, 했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점수를 좀 받지 않았나 <laughs> 싶기도 하고 더 말씀드릴 거 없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에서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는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1차 성적도 완전 커트라인으로 들어갔고 내신 성적도 매우 낮았습니다. 그렇기에 더욱 육군사관학교에 간절해가지고 기출 같은 거 반복하면서 그 한 길로 쭉 달려왔더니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짧게 볼게요.
저는 원래 소위 말하는 수포자였거든요. 그리고 약간 내신 시험에만 올인하는 그런 타입이었어서 내신도 2점 초반 그 정도밖에 안 됐었는데, 그리고 제가 또 3년 내내 운동을 되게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할 거 없으면 이렇게 한강 나가서 무작정 뛰고 이런 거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리고 공군사관학교 시험을 보게 된 것도 솔직히 말하면 엄마가 제 수학 성적을 안 믿어서 절대 못 간다라고 했는데 아빠가 그걸 듣고 되게 자존심이 상해하셔서 너는 꼭 붙어라 이렇게 했더니 되게 잘 시험이 봐줘가지고 붙었어요. 근데 이렇게 뭐 운동도 좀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되게 뭔가 요즘 막 반장, 부반장 이런 거 다 쓸모없다 그러잖아요. 근데 제가 1, 2학년 때 계속 반장, 부반장, 동아리 회장 이런 거 하면서 엄마는 왜 시간 아깝게 그런 거 하냐 하셨는데 그런 게 되게 잘 맞아 떨어져서 면접 때도 뭐 회장이나 동아리 부장 활동하면서 기억에 남는 거 얘기해보라 하고 이런 식으로 되게 뭐 고등학교 생활에서 뭐 의미 있는 활동이라고 생각하고 자기가 열심히 하면 쓸모없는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 필요한 활동이에요. 그리고 면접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자면 저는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사람이다를 만들고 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사람들이랑 잘 친해지고 뭐 사람들을 잘 이끌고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려고 노력하는 사람, 그리고 철학적이나 아니면 법적인 걸 되게 중요시하고 이렇게 큰 덩어리를 만들면 이렇게 질문이 들어왔을 때 그 덩어리에서 이만큼 떼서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저 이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되게 면접에서 되게 크게 작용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면접관님들이 엄청 째려보셔요. 저 그래서 절대 전 못 붙을 줄 알았거든요.
어, 맞아.
너무 째려보시고, 그러니까 근데 체력이 만점이라 막, 그러니까 제가 체력 만점 맞았거든요. 그래서 약간 더 멘탈 테스트 하는구나 이런 마음가짐을 하긴 했는데 막 저도 모르게 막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우리
그래서 그러니까 멘탈 되게 중요하고 자신감 있게 처음부터 끝까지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다 그렇게 하니까. 그리고 저도 되게 큰 실수했어요. 어디까지 올라가고 싶냐고 해서 투스타 사단장 되고 싶다고 했는데 그 공군에는 사단장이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래 남고 안 나가고 싶다는 취지로 얘기한 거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잘 넘겼고, 그래서 되게 뭐 포부를 좋게 봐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신감 가지고 고등학교 생활에서 열심히 살면 언젠가 다 잘 될 거라 믿습니다. 저희 엄마도 이제 1박 2일 동안 계속 우셨고요. 할머니 할아버지도 여기저기 전화해서 자랑하시고, 네, 이만큼 효도가 없습니다.
듣는데 제가 울 뻔했거든요. 솔직히 얘기하면 약간 이게 설명했는데 약간 감정적으로 좀 뭔가 울렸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번 해도 되나요? 저 여기 학부모님들 많으셔갖고 그러는데 저 부모님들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는 하는데 진짜 1차 시험 공부하면서 그리고 또 체력을 준비하면서 진짜 부모님께서 특히 어머니께서 진짜 점수도 내려갈 때마다 막 같이 슬퍼하시고 진짜 점수 오르면 진짜 엄청 기뻐하시고 제가 막 공부하기 싫고 또 운동도 하기 싫고 그러는데도 막 끌고 가서 진짜 같이 옆에서 서포트 해주면서 밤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면서 진짜 열심히 도와주셨거든요. 그래서 전 부모님의 응원이 진짜 저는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부모님 역할도 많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